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남은 연휴 기간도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은 스팀 이인용 무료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Fighting Mad Lads입니다. 펑키한 느낌의 네오시티를 배경으로 싸우는 데스매치 게임입니다. 클래식, 섀도우 블록 모드와 같은 다섯 가지의 테마를 가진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으며 비슷한 류의 무료 게임들에 비해 공중기에 대한 구현 수준이 좋았습니다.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긴 한데 키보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컨트롤러를 연결해 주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DeltaBlade 이칠공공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작품과 동일한 장르의 데스매치 게임으로서 닌자 로봇을 조종하여 싸우게 됩니다. 칼을 휘두르거나 칼과 표창을 던져 상대방을 제거하게 되는데요. 로봇들의 색상만 다를 뿐 기능의 차이점은 존재하지 않아 동등한 조건에서 오로지 컨트롤의 실력만으로 싸우게 되며 이 게임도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Puck Bash입니다. 무료 게임을 통해서 자주 소개해드리는 에어하키류 게임인데요. 상대방 골대를 향해 퍽을 날려 골인을 시키기만 하면 되는데 배쉬, 블렌더와 같이 다섯 가지의 테마의 맵에서 싸울 수 있고 각 테마별로 개성이 뚜렷해 골라서 즐기는 재미가 좋은 편입니다. 특히나 서바이벌 모드와 같은 프로펠러 맵은 등장하는 퍽의 개수가 너무 많아 정신은 없었지만 가장 재밌게 플레이한 모드였습니다. 네 번째는 McSpace Colosseum입니다. 로그라이크 요소가 가미된 던전 크롤러 게임으로서 리얼리티 쇼에서 가장 강력한 검투사가 되기 위한 여정을 그린 작품인데요. 무료 게임이지만 돈을 주고 팔아도 될 만큼 수준 높은 게임성을 보여주며 테마별로 각기 다른 몬스터와 방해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 명의 플레이어의 에너지가 바닥나면 남은 플레이어가 부활을 시켜줄 수 있으나 본인의 생명치를 나눠줘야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Operation Dogfight입니다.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가 조종사가 되어 싸우는 항공전투 게임인데요. 각 기체별로 원하는 무기를 골라 싸울 수 있다는 게 특징이며 죽더라도 곧바로 리스폰되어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데 제한 시간 안에 보다 많은 포인트를 쌓으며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여담으로 항공전이 dogfight라는 이름을 갖게 된 이유가 서로의 꼬리를 잡기 위해 빙글빙글 도는 모습이 마치 개가 싸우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